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물망초입니다. 오늘은 2023년 여름 휴가를 다녀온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희는 여름 휴가로 대부분 전국 국립휴양림 중 괜찮은 야영장을 찾아서 캠핑으로 휴가를 보내고 오는데요. 올해는 평창 두타산 야영장을 찾아서 4박 5일 동안 아주 편하게 쉬고 왔답니다. 두타산 야영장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거의 나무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낮에도 햇볕이 그다지 들지 않아 좋았고요. 비교적 야영장 데크가 공간이 넓어서 사용하기도 좋았어요. 데크마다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소화기도 비치되어 있었답니다. 저희가 이번에 예약하고 텐트를 치고 사용했던 데크는 106번이었는데요. 입구에서도 가깝고 바로 옆이 계곡이라서 좋았답니다. 에어매트에 바람을 넣고 있네요. 야영장은 주차를 하고 다리를 건너서 텐트를 치게 되어 있고요. 주차장 바로 옆으로 화장실과 샤워실, 세척실이 되어 있어요. 모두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았고요. 세척실은 여러 개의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 사람이 함께 쓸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매일마다 청소하시는 분들이 와서 청소를 해주셔서 엄청 깔끔했어요. 그리고 여자 화장실 옆에 샤워실 이렇게 되어 있고 남녀가 따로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샤워실도 역시 청소가 깔끔하게 되어 있었고요. 샤워실 이용할 때 온수 사용은 관리실에서 10분당 1,000원에 온수 카드를 구매를 하여서 사용을 하는데요. 저희는 4박 5일 동안 있었는데 30분을 충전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 충분했고요. 화장실, 세척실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분리수거대가 예쁘게 만들어져 있고요.
화장실도 야영장 대비 넉넉하게 차량 대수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두타산 야영장 전반적으로 주변 깔끔하고 깨끗한 이미지가 좋았습니다. 저희 신랑 에어매트 바람 넣어서 갖고 왔네요. 두타산 야영장은 나무 아래 텐트를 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좋았고요. 바로 옆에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서 그것 또한 좋았답니다. 저희 신랑 텐트 치고 에어매트 바람 넣고 하느라고 더웠는지 계곡물에 발 담그고 있네요. 계곡물이 얼마나 찬지 1분만 발을 담그고 있어도 발이 얼어버린다고, 물이 엄청 차다고 신랑이 얘기하고 있네요. 두타산 야영장 저도 강추하지만 저희 신랑 역시 강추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두타산 저 계곡이 너무 시원합니다. 발이 막 탈 정도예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 사이 나무줄기로 물레방아를 만들어서 걸어 놓았네요.
여러분, 저거 내가 만든 겁니다.
앙증맞게 잘 돌아가고 있죠. 이제 밥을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두타산에서 지금 야영을 하고 있는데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먹는 걸 빼놓을 수는 없겠죠.
지금 이제 저녁에 먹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두타산 국립휴양림 주변은 일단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먼저 와 닿고요. 주변에 돌탑들을 쌓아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고요.
여러분, 여기 두타산 캠핑 왔는데요. 점심 먹고 여기 두타산 한번 산행 좀 해보려고요. 자, 같이 가시죠. 바로 갑니다.
바위를 아슬아슬하게 쌓아놓은 모습인데요. 어떻게 저렇게 세워놨을까 하는 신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타산 자연휴양림 캠핑 와서 쉬었다 가기는 정말 좋은 곳이고요. 주변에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 텐트치기도 나쁘지 않는 곳이에요.
떨어진 도토리 모습이고요. 버섯이 피어 있는데 꼭 꽃이 핀 것처럼 예뻤답니다. 주변 산책로 모습이고요. 계곡 따라 산책할 수 있는 산책길들이 있습니다. 올해도 여름휴가는 이곳 두타산에서 잘 보내다 왔고요. 여러분들께도 강추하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올여름 태풍 때문에 비가 많이 내린 후라 그런지 계곡에 물이 많이 흐르고 있어서 좋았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